I kinda love this right now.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안입니다. 드디어 가을이 다가왔어요. 제가 아무래도 계절을 많이 타는 편이라 가을만 되면 행복지수가 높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옷 코디하기에도 정말 좋은 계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을을 정말 사랑합니다. 기존에는 브랜드위주의 룩북 영상이었다면 이번에는 지그재그하울 영상과 개인적으로 구매한 제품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구매하게 된 제품은 어텀의 브이넥 머플러 니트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소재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만족도가 되게 높았던 제품인데 머플러와 브이넥 니트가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골지 재질의 제품으로 자칫 밋밋할 수 있는 브이넥 제품에 머플러로 포인트를 주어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루즈하게 떨어지는데 단독으로 착용해줘도 좋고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좋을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드 있고 편안하게 함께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 꾸안꾸 느낌으로 연출하면 좋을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로 구매하게 된 제품은 브이넥 니트입니다. 니트 같은 경우에는 좀 핏감 있는 것도 좋아하고 박시하면서 루즈하게 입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오버한 그 니트를 입었을 때 느껴지는 그 포근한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박시한 느낌, 낭낭한 워너비 핏이라 바로 구매하게 된 제품입니다. 블루랑 블랙 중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블랙을 구매하게 됐는데 컬러 이외에도 네 가지 컬러가 더 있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컬러가 좀 차분하게 나온 편이라 부담 없이 매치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해 보이지 않을 적당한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서 함께 매치하여 코디해줘도 좋고 단독으로 입어도 좋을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살짝 걱정이 되는 거는 보풀이 살짝 잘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철 입고 끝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격 대비 좋은 퀄리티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성비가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세 번째로 구매하게 된 제품은 레더 팬츠입니다. 요즘 제가 너무 잘 착용하고 다니는 제품인데 하부 기장이 여유로운 품으로 떨어지다 보니 부담 없이 포인트로 매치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소재는 조금 글로시한 소재로 원단에 약간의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약간의 글리터한 그런 느낌이 나고 소재 때문에 조금 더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코팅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 초여름이나 아니면 가을에서 초겨울 넘어갈 때쯤에 해서 같이 착용해도 좋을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는 팬츠에 약간의 로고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허리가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번째로 구매하게 된 아이템은 라룸의 오픈 미디 부츠입니다. 제가 부츠를 구매할지 안 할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 고민한 시간이 정말 무색할 만큼 우선 첫 번째로 착용했을 때 발이 정말 편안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아코 부분이 정말 몽글몽글하게 떨어져서 귀엽고 시크한 느낌으로도 연출이 가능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쪽에 슬릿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다르게 연출하고 싶은 날 윗단을 접어서 포인트 있게 연출이 가능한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착화감이 정말 부드럽고 편해서 그런지 손이 정말 자주 가더라고요. 다섯 번째로 구매하게 된 아이템은 로제프란츠의 가디건입니다. 가디건을 구매하고 싶어서 정말 서치를 많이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이 가디건이 기본템이다 보니 오래 입을 것까지 착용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소재가 좋은 제품을 찾게 되더라고요. 면 백 퍼센트로 다른 소재에 비해 보풀이 잘 일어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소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추가 스냅 단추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가 되기도 하고 안에 티셔츠 혹은 셔츠를 같이 매치해줘서 연출해줘도 좋고 단독으로 착용을 해서 이너웨어처럼 착용을 해도 좋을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 쪽에 시보리가 좀 높게 잡혀있는 편이라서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한 그런 아이템입니다. 유이르무이의 체크남방 셔츠입니다. 이번에 체크 패턴이 들어간 셔츠를 사고 싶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패턴, 핏, 그리고 디테일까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입니다. 체크 패턴이 들어가서 빈티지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이 나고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핏 자체가 되게 여유롭고 좀 박시하게 나와서 체형 보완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 조그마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몽글몽글한 느낌이 나서 되게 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일곱 번째로 구매하게 된 아이템은 자라의 블레이저입니다. 자라에 갔다가 착용했을 때 핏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인데 컬러는 그레이, 카키, 블랙 해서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었고 포인트를 몇 가지 집어드린다고 한다면 전체적으로 핏이 오버하게 나온 편이라 박시한 느낌이 나고 어, 허리 부분이 통으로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부분이 살짝 잡혀있어요. 어, 예쁘게 핏이 떨어지고 그리고 어깨 쪽에 보면은 얇은 패드가 들어있어서 살짝 잡아주는 느낌이 납니다. 코디 여러 가지 매치하면 좋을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투웨이 티셔츠입니다. 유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하게 된 제품인데 레이어드를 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하게 된 제품입니다. 소재의 경우 텐셀 구십이 퍼센트, 스판 팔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어서 부드러우면서 텐션감이 뛰어나서 좀 쫀쫀한 그런 모찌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안에가 살짝 비치는 듯한 시스루 느낌이 있어서 저처럼 이렇게 halter neck을 받쳐 입어도 좋고 아니면 이너를 함께 매치해서 연출해줘도 좋을 아이템인 것 같아요. 착용했을 때 텐션감 있게 몸을 착 하고 감싸주는 느낌이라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래쪽을 보면 이렇게 은은한 실버로 해서 장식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 카키, 아이보리, 그레이 해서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가을 룩북 영상을 들고 오게 됐는데요. 다들 행복한 가을 보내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고 하시면 댓글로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